안녕하세요. 소소한 날들의 박소은입니다. 이야, 이렇게 산에 갔다가 내려옵니다. 제가 좋아하는 곳 지나갑니다. 이야, 고사리도 끊고, 고사리는 끊고 위에 두릅이 있나 싶어서 갔더만 오늘 등산객들이 길가에 있다 보니까 두릅을 끊고 갔어요. 그래가지고 안쪽에 한 두 개 정도 있던데 가시두릅이더라고요. 가시두릅이 남아있네요. <laughs> 가시두릅하고 취나물도 좀 올라오고 있고, 네, 고사리는 또 한 개 깎았습니다. 저희가 먹을 만큼은 깎았어요. 맞은편에 청왕사 절에 <laughs> 벚꽃이 만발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야, 우리 집 땅콩이와 나비 <laughs> 따라와 줍니다. 귀염둥이들, 귀염둥이들 집으로 가자. Let's go. <laughs> 가자 땅콩아. 아이고, 내일 아침에는 좀 수월하겠습니다. 아침에 고사리 꺾었기 때문에 저녁에 고사리를 꺾어서 저녁에 수월하겠습니다. 야, 고사리가 금방금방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금방금방 올라오고 맛있는 맛있는 나물들이 올라오지요. <laughs> 그렇습니다. 아이고, 그러게요. 모든 게, 엄마야, 밤나무에도 순이 올라온다. 이야, 밤나무에도 순이 올라오고 있어요. 도토리의 순도 꽤 올라왔던데 이제 개상의 계절이 다가옵니다. 개상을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이야, 그러게요. 이제 모든 자연이 초록색이 되어 갑니다. 이야, 저기 뭐더라? 저기도 꽃도 피려고 하네요. 이 친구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그러게요. 저 친구도 꽃이 피려고 합니다. 이야, 맛있는 두릅. <laughs> 내려가서 집에 가서 아까 전에 감자탕 해놓고 왔거든요. 남편한테 감자탕 주고 맛있게 해서 저녁 먹어야 되겠습니다. 밥도 비벼 먹고요. 아이고, 좋습니다. 집이 좋습니다. 우리 고양이들 내려오나? 어서 내려온나 얘들아. 빨리 가자. <laughs> 땅콩아 나비야 빨리 가자. 보세요. 금방 꽃이 피려고 합니다. 이 친구들이. 엄마야. <laughs> 금방 꽃이 필 것 같습니다. 예쁘다.